공간을 따뜻하게 미니 온풍기는 추운 계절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로 쉽게 설정할 수 있으며 송풍과 온풍 기능을 모두 제공하여 다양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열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동식 디자인과 손잡이가 있어 집안 어디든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미니 히터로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보내세요. 홈플래닛 미니 전기 히터는 추운 계절에 따뜻함을 선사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스탠드형 설치 형태로 어디에나 쉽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전기식 연료 방식을 사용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합니다. 육백오십와트의 적절한 소비 전력으로 에너지 절약이 가능하며 리모컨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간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 미니 히터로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보내세요. 포첸 이 단 쿼츠 히터는 추운 겨울철에 따뜻함을 선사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석영관 발열체를 사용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합니다. 전기식 연료 방식을 채택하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버튼식 작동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이 가능하며 어디서든 따뜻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DS 가정용 캠핑용 미니 PTC 저소음 온풍기 전기 히터는 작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첫째, PTC 세라믹 히팅 기술을 사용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합니다. 둘째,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셋째, 휴대가 간편하여 가정뿐만 아니라 캠핑 등 야외 활동 시에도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을 갖춘 DS 미니 히터로 따뜻한 겨울을 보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